안녕하세요. 오늘 두 시에 면접을 보고, 보고 코인 노래방 갔다 지금 집 가는 중인데 불합격을 했습니다. 원래 오늘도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이었는데 약간 합리화처럼 브이로그를 찍으면 불합격을 한다, 약간 그 미신 같은 것도 있었고 사실 귀찮기도 해서 안 찍었는데 브이로그를 찍으나 마나 불합격인 건 똑같네요. 어제 시원하게 면접 말아먹고 오늘은 성준이랑 놀아보려고 합니다. 네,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폭염이라고 문자가 왔는데 어, 진짜 아침부터 더우면 어쩌자는 거야? 하... <laughs> 지금 아, 어제 지에스 추석 체크를 했는데 그 미용 티슈더라고요, 상품이. 그래서 지금 지에스에서 상품 수령하려고 지에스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뭐, 물론 집 앞에 있긴 한데 지에스 도착했습니다. 어디 갔지? 물티슈가? 아, 휴지? 아, 어디 갔어? 이건 거 같음. <laughs> 계산을 할게요. 근데 이게 맞다고 합니다. <laughs> 지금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는데 좀 걸어야 돼요. 너무 더운데 이건 너무 에바야. 네, 지금 지하철 타러 왔고요. 웬만하면 그냥 단거리는 버스로 그냥 쭉 가고 싶은데 배차가 하나같이 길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타러 갑니다. <laughs> 네, 찍어야겠죠? 지하철을 놓쳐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, 바람 하나 없어가지고 지금 어, 땀 봐봐. 지금 더워지죠?
출입문 나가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 Jungang, Seoul Institute of the Arts. The station number is four five zero. The doors are on your left.
지금 목적지에 다 와가지고 지금 성준이 만나러 갈게요. 저는 뚱뚱하니까 이 넓은 데로 갈게요. 성준입니다. <laughs> 네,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딱 열한 시 도착했네요. 성준이는 열 시 반에 와가지고 언제 오냐고 도촉장을 보냈는데 좀 약간 무섭진 않았어요. <laughs> 어디 갈 건데? 어디 갈 거요? 카페? 더우니까 커피 한 잔?
아니면 바로 옷, 그 옷 보러.
아니, 지금 너무 빠른가 밥 먹기엔?
먹어도 돼, 나.
아, 커피 한 잔 마시자. 지금 더우니까.
오케이.
약간 답정너 느낌이긴 한데.
예.
뭐 하세요? <laughs> 네, 지금 백다방 왔고요. 성준이가 또 사준다 그러네요. 너무 감사하게. 매장에서 먹자. 이거 흔치 않아, 이 기회가.
어허.
너 뭐 먹을 건데?
어, 나 이거 먹어야지.
오렌지 슬러시인데?
어. 그거 먹고 싶다고.
어, 어쩔.
싸가지.
나 그냥 이거 마실게요. 딱히 뭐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. 근데 이걸로 지금 쓰고 있다고 합니다.
와, 나왔.
네, 음료수가 나왔고요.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지?
오렌지 슬러시, 슬러시.
오렌지 스무디? 어, 근데 이거는 아메리카노고요.
예.
저는 아메리카노 패티시가 있어가지고 옷가게를 막 왔습니다. 성준이가 지금 옷을 산다고 합니다. 이걸 산다고 하네요. <laughs> 네, 계산하러 갑시다. 지금 성준이가 옷을 두 개 샀는데 지역 화폐가 되는 줄 알고 들어갔다가 생돈 날림. <laughs> 지금 성준이 표정 너무 안 좋음. <laughs> 표정 너무 썩었음. <laughs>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야, 자리 많은데? 어디 앉을래? 안에 들어가자.
결제.
뭐 먹을래? 아, 그거, 그거 뭐지? 그 뭐지? 그게 맛있었는데 전에 그 어, 이거 맛있었는데, 그치?
주, 이거? 몇 인분인지 안 적혀있잖아. 누르고,
어, 어, 두 개가 눌렸어.
어떻게 되는 거야? 인분이?
아, 이거 채소가 이 인분이래.
아,
네, 지금 닭갈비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성준이가 잘 비비죠?
네?
성준이가 잘 비비죠?
오랜만에 해가지고.
오랜만에 해서 지금 잘 안 된다고 합니다. <laughs>
왠지 내 얼굴에 묻은 것 같아.
볶음밥 다 됐고, 이거 성준이가 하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이거 직원분들이 해주셨어요. 네, 이제 다 먹고 계산하려고 합니다. 너무 깨끗이 잘 먹었죠? 여기로 가요. <laughs> 아, 씨발, 계단 때문에 가기 싫어지. <laughs> 아, 네.
아, 왜?
아, 계단 존나 높아. 아, 여기 된다는데? 소비 쿠폰 사용 가능 매장이래. 이거, 이거, 이거 산다고?
응?
이거 산다고?
응. 바지?
응, 계산하러 가자. 내 돈은 아니지만. 아니, 아까 뭐지?
어.
여기도 그렇고 아까 저희 처음 갔던 데도 그렇고 죄다 동태 눈간에다가 뭐 사든지 말든지 약간 이런 뉘앙스.
어. 근데 사실상 알바를 하다 보면 그래. 아,
너 알바 안 해봤잖아.
너 해봤어, 안 해봤어?
미안합니다. <laughs> 관절 나가 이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 많이 덥죠?
네.
어, 그래도 신상품 많이 들어왔으니까 한 번씩 다 입어보셔도 돼요.
네. 어, 두 개에서 얼마였지?
십만 원.
우리 호구 제대로 잡힘?
아, 좀 무서웠어.
<laughs> 아, 문신 존나 많아. <laughs> 신상이나 뒤지게 비싼가 봐. 네, 다 털림 이제 십오만 원.
어.
십오만 원 더 털림. 성준이가 화장실 급하다 해갖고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긴 코너가 없는데.
아니, 그 정도까지 얘기.
코인 노래방 가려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성준이도 지금 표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, 빨리 시원한데 들어가고 싶어요.
네.
버스가 안 와서 지금 지하철 타러 왔는데 둘 다 인생 포기한 듯한 표정으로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출입문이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아, 지금 코인 노래방 왔는데 이제 엘리베이터 타야 돼. <laughs> 엘리베이터 어딨어? 뭐 집에 온 듯한 느낌. <laughs>
리얼 다리 아프.
어, 노래방에서 잘하면 잘 수도 있음. 아, 지금 올라왔고 저기 있네요. 우리는 노래방.
다리 없으면 진짜 좋아.
자리 없으면 찢어버려. <laughs> 코인 노래방 왔습니다.
I can cry, I can cry. 그래 널 보내주겠어. 그 무엇도 바라지 않아. 나를 위해 힘겨게 널 내 곁에 두는 것보다 널 위해서 내가 떠날게.
네, 지금 육십 곡을 다 하고 이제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를 <laughs> 짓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한 세네 시간 있었던 것 같음.
리얼.